나 호.
민트 초코 호불호?
네.
민트.
초, 그러니까 민트 초코.
민, 예?
민트 초코.
민트 초코 뭐야?
<laughs> 민트 초, 민트 맛 초콜릿.
아, 별로 나는.
불호.
예, 초코, 예, 별로 초코를 안 좋아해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민트
Right?
초코
Right.
민트 초콜릿 하이 라이 호 호이 versus
호 versus 불호.
불을 불을 불호.
불, 야.
어, 민트 초콜릿? 아, 싫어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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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bye.
아이.
어.
어, 사투리 사투리.
아, 사투리. 천지 삐까리.
천지 빛깔이?
야. So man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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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. Like 천지 삐까리다.
어, 전주 천지 천저리?
천지 삐까리.
천지 빛깔이.
Right.
천지 빛깔이.
천지 삐까리.
천지 빛깔이.
Bye.
어, 네.
전 불호입니다.
불호.
민트 초코가 뭐야? 아, 불호.
불호.
제일 싫어하는 게 민트 초코야.
아, 진짜로요?
어.
민트 초코.
그러니까 민트 초코 뭐 호가 뭐고 불호가 뭔데?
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.
어, 난 단 거 안 좋아하지.
안 좋아해요?
어.
취향 맛 초콜릿.
아니 난 단 거 자체를 아예 안 좋아해.
알겠습니다. 저희 구청에서 뵐게요.
음. 고쳐?
네.
아, 조심해 올라온나.
알겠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
저 불호.
불호.
네, 불호.
구청에서 뵙겠습니다.
네.
저 초콜릿 안 좋아해요.
별로.
그냥 저는 그냥 중간이요.
네. 조심히 다녀오세요.
아, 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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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호 민트 초코. 별로 안 좋아해.
불호.
네.
안녕하세요.
Do you like mint chocolate?
Uh, ice cream? Mint chocolate ice cream is very good.
Yeah. Good?
Yeah, I love mint chocolate ice cream.
Okay. You too?
좋아.
Too.
Yeah.
<laughs> Nice.
Yeah.
Bye.
Bye.
나 민트 초코 좋아하지.
호.
네, 나 민트 초코 좋아해요.
원장 조심히 다녀오세요.
호.
호.
호, 호, 호. 어, 왜 지내노? 저는 싫어.
안 좋아요?
네.
원장 조심히 다녀오세요.